이번 시간에는 동영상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어플 bsplayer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플을 실행하면 처음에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자, 위에 화살표를 클릭해서 라이브러리, Browse, LAN이 보이면 Browse, 탐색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해서 재생할 파일, 폴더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재생이 되고 있는데 중요한 메뉴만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동그란 버튼이 3개가 있죠. 자, 맨 위에 있는 버튼은 음량, 볼륨 조절 버튼, 두 번째에 있는 버튼은 밝기 조절 버튼, 세 번째에 있는 버튼은 바로 이것이 재생 속도 조절, playback rate 조절 버튼입니다. 빠르게는 200%, 2배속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 느리게는 50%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생할 때 오른쪽 화면에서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좌우로 드래그하면 시간 탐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 왼쪽에 작은 세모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누르면 자, SW 디코더 정보, 두 번째에 있는 이 사각형 버튼을 누르면 가로 세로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화면 비율을 조절할 수가 있고, 네 번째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재생, 반복 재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No repeat, 반복 재생 안함, repeat 1, 한 곡만 반복, repeat all, 전곡 반복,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에 있는 버튼은 무작위 재생, 셔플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에 있는 버튼은 자막을 표시하는 거, Load Subtitles, 자막을 불러오는 거죠. 근데 이 프로그램의 단점이 SMI 자막 파일을 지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한글 자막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버튼은 꽉 찬 화면으로 보는 거죠. 자, 프로그램 옵션에 들어가서 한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점 3개 있는 버튼이 있죠. 여기를 누르고 Preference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Playback Preference를 클릭합니다. 여기에 보면 Video Decoding Options, Hardware Mode, 여기를 클릭하면 Drop Frames if decoder can keep, 그러니까 디코더가 프레임을 유지 못하면 프레임을 떨어뜨려라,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고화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재생이 잘 안되고 화면이 끊기면서 재생이 될 수가 있는데, 이때는 프레임을 떨어뜨려서 정상적으로 되게 해주는 옵션이 바로 이겁니다. 물론 스마트폰 사양이 좋으면 또는 화질이 또는 재생하는데 문제가 없으면 여기를 체크할 필요가 없겠죠.